짜자잔. 이번에는 이제 저희는 수비를 해야 되니까 공격들이 들어온 루트를 좀 보여드릴 거고요. 아마 시간이 걸리겠죠. 혼자 하니까. 이 가문에 있는 이 도움 안 되는 사람들 불러도 대답이 없네요. 자, 그래서 <laughs> 혼자 하겠습니다. 나중에 다 연맹장 이름으로 없애버릴 테다. 빨리 뛰어다니는 애들로 고를게요. 자, 보시면 지금은 뭐냐면 들어오는 루트들 좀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들어올 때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 것들이 있는지, 그래서 병기 설치하고, 그러니까 왜냐면 이걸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 좀 편하죠. 나중에 센스 있게 막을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보면 좀 그냥 그놈이 그놈, 예, 그 루트가 그 루트인데, 자, 이거는 이제 공격이니까 시간에 여유가 있으니까 아까 수비할 때는 15분 안에 어쨌든 끝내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제가 중앙 거점을 먹으면 시간이 늘어나니까 조금 이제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자, 공성탑을 붙여봅시다, 일단. 예. 자, 공성탑 붙이는 거 아시죠? 다들 컨트롤 눌러서 하는 거. 자, 여기서 일단은 보시면 기본 루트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가면, 아, 변기가 있나? 아, 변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겁나 멀어. 이거 깨는데 시간 좀 걸리겠는데? 자, 여튼 어찌됐든 있는 게 감사한 거지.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지도상으로 여기 100% 100% 이렇게 떠요. 그럼 여기서 제가, 아이고 씨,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자, 일단 싸서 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추면 저 피가 조금 닳죠. 누르면 95%입니다. 그러면 자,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 병기는 그냥 일반 공성전 할 때 자동으로 설치되어 있는 병기라 보통 뭐 노란, 녹색, 파란색 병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깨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깨면, 원래 깰 때는 여러 사람이 다 깨니까 이거보다 빨리 깨요. 네. 그리고 요 앞에 붙여가지고 깨거든요. 요 위치에서. 좀 이따가 알려드릴 건데, 자, 공성탑 붙고 있으니까 그동안에 제가 저걸 좀 이제 깨서 루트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왜냐, 반대쪽은 요즘에는 반대쪽으로 들어오는 루트는 잘 없어요. 네, 반대쪽으로 들어오는 루트는 잘 없고 거의 다 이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자, 바쁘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장군포가 단점이 재장전 시간이 오래 걸려요. 대대 좀 돼 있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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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오래 걸린다. 그 일화공초가 깔깔 그랬나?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내가 이러고 있는 걸 가문의 간부들이 알아야 되는데 말만 알았다 하겠지. 와서 이 병기만 깨져도, 아니 병만 깨져도 얼마나 좋아. 자, 이러면 저 깨집니다. 자, 저렇게 깨지고요. 자, 여기서 병사들 좀 빠른 거 좀 데리고 다닙시다. 자, 요렇게 보시면 공격할 때, 그러니까 이거는 잠깐 이제 뭐냐면 깨지고 난 다음에 요거 하나만 수비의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원래 이렇게 오면은, 자, 저 앞에 저 보급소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수비가 이 자리에 서서 여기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저 밖에서도 여기 잘 안 보이거든요. 여기까지 와야 보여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안 보이죠. 그러니까 저기서 들어오는 거를 견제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반대쪽은 왜 견제를, 이쪽은 웬만하면 안 쓰는 게 <clears throat> 이제 저 위에서 사다리 타고 들어왔을 경우에 그때 상황이 좀 애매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이 루트로 들어오는 겁니다. 공격이 요렇게 들어와 가지고요. 이게 일단은 지상으로 움직이는 루트예요. 지상으로 움직이는 기본 루트. 자, 요렇게 들어와서 자, 이 보급소를 먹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요즘에는 그러니까 원래 애들 다 이렇게 오거든요. 기본은 원래 이렇게 와요. 여기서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저 중앙 거점을 같이 쌈 싸먹는 기준인 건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는, 요즘 이제 이게 약간 조금 필승 루트처럼 조금 바뀐 공식이 여기서 요렇게 가요. 그래서 막거에 있는 NPC들을 일단 여기가 막거거든요. 여기를 제거를 해요. 그리고 이렇게 가면 저 앞에 보이는 저기 저 넓은 데가 적군이 리젠되는 위치예요. 그래서 여기를 틀어 막는 거예요. 여기를 틀어 막고 여기서 일부 병력은 막고 일부 병력은 내려와서 이 보급소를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보급소를 먹으면 이제 중앙거점에서 제일 가까운 데가 여기거든요. 여기서 병사를 뽑거나 치료를 해야 되는데 아까 저 지금 병사 따라오는 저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저 기준으로 오면 저기서 나오는 애들도 일단은 delay 시키고 여기도 delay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여기서 여기를 먹은 다음에 이 막고로 이동을 했을 때 여기서 이제 요 지점을 막으로 가는 상황에서는 잠깐 대기긴 해요. 왜냐하면 이제 소위 말하는 양동작전 같은 걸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렇게 와서 이제 여기를 친다라는 개념이 있고요. 그 다음 개념은 뭐냐면 아까 저기서 저쪽 보급소를 이제 먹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보이는 제가 보급소 두 개 다 파란색을 찍어놨는데, 자, 여기서 직선에서 보급소를 먹어요. 그리고 막거를 가는 케이스도 있는데 만약에 상대방 전력이 생각보다 약하다 그러면 여기서 이쪽 코스로 돌아서, 네, 요렇게 돌아서 중앙거점 뒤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밴에 이런 거 여기 서 있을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뒤로 얘네를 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애들은 안 되겠지. 정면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최소 한쪽 진영이라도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뒤로 돌아오는 애들은 저쪽에서 와서 양동작전이라는 거 하는 게 앞뒤로 쌈 싸먹어서 여기를 갈아버리면 중앙이 비잖아요. 그러면 정문 앞에 대기하고 있던 멤버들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쌈 싸먹고 이제 소위 말로 이제 밀고 들어갑니다가 되면 이제 그때 같이 정문도 들어와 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쌈 싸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 좀, 그래서 저기 같은 경우는 좀 이동이 빠르고 돌격이 가능한 병정들이 이제 기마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요. 자, 이게 공성탑을 붙이긴 했는데 공성탑을 안 갖고 오는 팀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성탑이 원래 있는 게 아니고 가문에서 제작을 해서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 영지전을 할 때는. 그래서 없는 데들도 있는데, 자, 이번에 우리가 당했던 것처럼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오는 겁니다. 네, 사다리를 타고 와요. 그럼 여기서 저번처럼 와 복잡복잡 난리가 나겠죠. 그리고 여기를 와서, 자, 병기의 기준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병기를, 예를 들어서 뭐 사철화포 이런 게 아니고 구포, 프랑스 야포 예를 들어서 이런 걸 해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구포일 경우에요. 그러니까 콩그리브 구포일 것 같은 경우에는 평소 때 그래도 좀 써보셔야, 아니, 거리를 아는 게, 삼성 구포는 요쯤에서 써도 돼요. 네, 삼성 구포는. 그래서 조금 거리가 멀어도 만약 예를 들어 내 바로 앞에 있는 애를 못 때린다. 그러면 문 반대편에 있는 애를 때리면 되거든요. 근데 보라색 구포를 쓰는 것 같은 경우에는 한 이쯤 오셔야 돼요. 한 이쯤 오셔서 쓰셔야 돼요. 여기쯤에 설치. 그러니까 같은 구포인데 색깔이 이제 파란색, 병종 색깔이랑 똑같아요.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인데 구포 같은 경우는 이제 색깔이 좋아질수록 사거리가 멀어요. 그러니까 시작 사거리가 멀어요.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삼성구포는 파란색은 여기쯤에 설치를 하시고 보라색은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혹시나 쓰시는 분들. 뭐 물론 당연히 보라색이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이제 다 쓰시는 뭐 그런 케이스고요. 그리고 자, 공격 같은 경우에 아까 이제 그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열면, 그리고 예를 들어서 중앙을 아직 문을 못 열었는데 아까 중앙을 먹게 된다면 한 분은 여기 오셔서 문을 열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쪽에 대기하고 있는 인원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 같은 경우에는 수비도 가끔 쓰긴 하는데 이 위치에 그냥 피렌체 까는 경우가 있어요. 예, 보통 뭐 토네이도 피렌체라고 하는데 여기다 깔아서 맞으면 그냥 죽어요. 장수 그냥 원콤 무조건 원컴이거든요. 예, 데미지가 무조건 원컴 나게 돼 있기 때문에 저기서 설치해서 쓰거나 뭐 프랑스 야포 쓰시면 되고, 이 정문은 그러니까 문이 낮아서 구포나 뭐 이런 거는 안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뭐 일화봉총이나 직선으로 날리는 병기들 위주로 설치를 하셔서 쓰신다고 보면 되고요. 그래도 이걸 좀 돌려놓고 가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시간이 하시고, 자, 그럼 이 좌측 병은 왜 안 깨냐? 그러니까 이거는 깨는 쪽도 그렇고 수비하는 쪽도 공격하는 쪽도 여기 양쪽 다 깨면 서로 불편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병사가 분리되는 케이스가 있어서 좀 그런 것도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저번에 겪어서 보시겠지만 이쪽은 수비가 그래도 편해요. 네. 애초에 일로 들어올 걸 알면 이쪽은 막 틀어막기가 엄청 편하거든요. <clears throat> 왜냐면 그 들어왔을 때 우측 좌측으로 꺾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해서 가서 보면, 아우 짧아, 다리도 겁나 짧구나. 자, 이렇게 가서 보시면, 자, 여기 성벽이 깨지죠. 여기가 깨지면, 자, 여기서 들어오는 라인이 요렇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꺾어야 되죠, 일단. 그러니까 이쪽에서 길막을 해주고 이쪽에서 길막을 해주면, 그러니까 요렇게 길막을, 여기서 길막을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대각으로 보급소 가는 길을 막아버리면 저쪽은 들어오는 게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병사 대 병사 싸움이라 진영을 먼저 잡고 있는 쪽이 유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쟤네는 꺾어서 들어오다 보니까 진영이 잘 안 잡히는 상황이라, 예. 그래서 공격할 때는 저쪽 깨벽을 선호하지는 않아요. 예전에는 그냥 무조건 밀고 들어가서 죽인다 막 이런 거였는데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그래서 중거를 밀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좀 난전이 일어날 거예요. 얘네들 이제 여기 양쪽도 이렇게 붙어가지고 죽이니 살리니 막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이쪽으로 밀고 올라오면 여기서 저기를 밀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공격 이 백록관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뭐냐면 공격을 할 때 수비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중거가 뚫렸다. 근데 지금 중거를 다시 밀어낼 여력이 안 된다. 이 길이, 이 직선 길이 생각보다 막 엄청 중요해요. 그러니까 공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공격은 아까 말했다시피 저 위에 병기를 설치해서 중앙을 이제 병기 찜질을 하죠. 내려왔어. 여기서 이 중앙, 이 보급소를 안 뺏기기 위해서 이 라인에 직선으로 병기 설치해가지고 견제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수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게 이렇게 오면 수비도 요 라인 있죠. 저희가 이게 이 라인에서 예전에 13명에서 40명 막을 때 이 라인이었거든요. 여기서 콩그리브 3대 설치해 놓고요. 계속 때렸어요. 못 들어오게. 콩그리브 아시죠? 데미지가 세가지고 빨리빨리 다 잘 죽는 거. 그러니까 딱 저 위치에서 제가 콩그리브 3대 설치해 놓고 겁나 날려가지고 엄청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막 막았던 거라. 그러니까 수비하는 입장에서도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공격하는 입장에서도 저 막거를 막기 위해서 여기를 뚫고 올라와서 여기를 틀어 막아야 돼요. 그럼 빨리 끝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기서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쭉 저기 아까 저쪽 반대편으로 예를 들어 한 10부대가 있어요. 막 싸워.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이제 막 진영이 뭐 밀리고 막 할 것 같아. 그러면 여기가 올라와서 여기를 끊어주는 거예요. 여기를 끊어주고 여기 안쪽 보급소 있잖아요. 여기까지 먹어주면 금상첨화긴 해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먹어버리면 얘네 갈 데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에 있는 애들은 계속 쌈 싸먹혀서 죽는 거예요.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대병사가 뭐 피가 없거나 막 이런 상황들이 아니라면 아까 저 밑에 보급소가 있으니까 피를 채우고 다시 올라와서 여기서 정확히 못 틀어막더라도 여기서 약간 견제하고 막 이렇게 하면 여기서 나오는 애들도 그렇지만 저기 있는 애들도 이쪽이 신경 쓰여서 돌아선단 말이죠. 그러면 저 반대편에서 오는 친구 공격하는 우리 가문원들이 여기를 밀기가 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편이 미는 공간은 지금 딱 정면 저기 보이는 저 골목, 그리고 이쪽, 그리고 요 뒤쪽으로는 그냥 보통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 바라보고 병기를 쏘고 병사 밀고 들어오고 여기서도 이쪽 보고 병기 쏘고 밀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쟤네는 보면 부활해서 여기까지 오는 게 직선주로잖아요. 그러니까 쟤네는 죽고 다음 사람이 들어와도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급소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70m 나오죠. 우리 보급소는 저쪽 113m죠. 병사를 바꾸고 오는데도 시간거리 차이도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저쪽 저기 저 위치 있잖아요. 여기 교차로 여기를 생각보다, 그러니까 여기는 소위 말하면 고인물들이 좀 틀어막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왜냐면 어차피 막건은 무조건 때려박고 밀어내야 되는 거라서 그런 상황인 거고, 저기는 고인물 몇 분이 그래도 그러니까 다 1인분 이상씩은 하는 분들이니까 좀 맞춰가지고 저기를 틀어막아주면 이 막고 먹는 게 해결이 편하죠. 예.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공략하는 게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지금 말씀드린 이게 뭐냐면 공격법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수비는 이 루트로 들어온 애들을 막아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요렇게만 보시면 되고, 나머지 부분들은 하면서 늘상 말씀드리지만 따라가지 마세요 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따라가지 마세요 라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하면서, 예, 조금 이제 그 부분들은 게임을 하시면서 약간 좀 적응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상입니다.